그 다음에 조금 더 하고 하겠습니다. 현재 농지 소유자, 재촌 작용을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재촌 작용 유지해야 돼요. 예, 그리고 입증 자료는 항상 최대한 많이, 가지수가 많이 해요. 여기서 많이는 예, 비료를 한 해에 100포씩 사라는 거 아니고 예, 농약을 1톤씩 사라는 거 아닙니다. 농약 한 가지 두 가지를 한 해에 3번, 4번 사는 것도 좋아요. 비료 5포를 사는 거를 한 해에 2번, 3번 나눠서 사는 것도 좋습니다. 가지수가 많으면 더 좋아요. 가지수가 많으면, 그러니까 입증 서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농업경영체 등록, 조합원 등록을 좀 하시고 이런 영수증들을 100가지 가지가지 가지가지 100가지라 그랬죠. 100가지를 챙기시고 금방 얘기했죠. 비료를 사더라도 복합 따로 사고 요소 따로 사고 그 다음에 퇴비 따로 사고 밑거름 따로 사고 이런 식으로 가지거름 따로 사고 이런 식으로 사시란 말이에요. 그럼 한 해에 몇 가지가 생겨? 비료 산 것만 5가지. 예, 거기에다가 뭐 또 이것저것 밭에 주는 것까지 사면 예, 7, 8가지. 거기다 농약 한 서너 가지 사면 10가지 벌써 한 해에 나왔어. 증빙서류가. 예, 증빙서류가. 그 다음에 수매나 판매 실적 예, 확보해라. 그 다음에 절세 전략, 가급적 상속하라 그랬어요. 아까. 가급적 상속해라. 그 다음에 양도 차익이 5억이 넘어가거나 장기 보유하고 있다면 앞으로 5년 안에 팔 게 아니라면, 팔거나 수용될 게 아니라면 배우자 증여를 한 번쯤은 해봐라. 한 번쯤은 해봐라. 예. 배우자 증여를. 예. 도장 찍으면 어떻게 하느냐고요? 예. 도장 찍으면 나눠 갔잖아. 어차피 나눠 갖는 재산이야. 저 재산은. 예. 갖고 가는 재산이 아니잖아. 예. 그리고 그렇게 왜 걱정을 해요? 99가지는 걱정 안 해도 된대요. 그 다음에 작용을 하고 있는 경우는 계속 작용하세요. 그냥 계속 작용하고 자녀들에게 일부 증여해서 영농 경력을 축적하게 하느라고 해주는 거, 농업인을 만들게 하느라고 하는 거, 요건 괜찮아요. 이건 적극적으로 하셔야 돼. 이건 하셔야 돼. 그리고 그 자녀들도 조합원으로 수익을 챙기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예, 그 다음에 이 개발 같은 거 이렇게 하라는 거, 예, 장기보유공제 이건 똑같은 얘기고, 임대를 하고 있는 경우라면 어쨌든 내가 농업인으로 만들어서 농업인 혜택을 누려보세요.
그리고 자녀들한테 어차피 임대를 하는 경우니까 자녀들한테 차라리 증여를 해서 역시 영농 경력을 축적하게 하세요. 그리고 본인도 자녀도 조합원으로 수익을 좀 챙기게 조합원 가입도 하시고, 예, 그 다음에 그러고도 땅이 많이 남는다 또는 내가 어느 정도 다 해고 농업인을 충족하고도 땅이 많다 그러면 그 나머지는 농지은행에 위탁해서 사업용으로 만드세요. 그리고 내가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내 농업인용을 충족한 나머지는 농지은행 위탁해서 하세요. 예, 그리고 한 3억 원이 넘어가거나 이런다 그러면 배우자 증여를, 여기서는 왜 3억이냐? 예, 임대를 하고 있으면 비사업용이기 때문에 3억이 넘어가면 이게 커져 버려요. 그 다음에 개발 등으로 사업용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궁리를 하시라는 거예요. 뭐 전환해라 그랬지만 궁리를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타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경우에 역시 다 마찬가지예요. 가급적 농업인을 만들고 작용을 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해보시는 거고, 앞에 똑같고 여기도 똑같아요. 예, 사업용으로 만드는 방법들을 궁리를 해보시라고. 타용도로 하는 거, 타용도로 해서 수익이 엄청나게 나고 있다 하더라도 나중에 가서 보시면 월 임대료를 엄청나게 받고 이러는 경우라면 괜찮지만 어설프게 타용도로 사용하고 있으면 비사업용으로 나중에 처분할 때 오히려 세금으로 다 뺏기게 되고, 또 하나 앞으로는 한번 보세요. 앞으로는 이 농지 불법 정원용으로 하고 있는 것도 특사경이라는 걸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그런데다가 재춘 작용을 안 하고 있으면 이제는 신고를 해서 처분 명령이 나간다고요. 예, 지금까지와는 다른 양상이 벌어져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 사업용으로 만들어라. 주말체험용 농지는 뭐 앞에서 계속 얘기했지만 농업인 만들고 1000제곱미터 이상 추가 구입하고 시설 재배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이게 농업인이 되는 방법이 이 두 가지잖아요. 그 다음에 매도 의사 없다면 재촌자격 충족하고 가고, 매도 의사 없다면 그냥 자경만 하면서 또는 주변 사람하고 주말체험영농으로 하면서 가도 상관은 없어요. 그 다음에 사업용으로 전환을 할 저거를 하고, 다만 농지은행의 위탁은 불가해요. 주말체험영농의 농지는. 왜 그러냐면 면적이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지 않다면 장기 보유하면서 뭐 가야 되고, 방법은 특별하게 없다, 사업용으로 하는 거 외에는. 그래서 주말체험용 농지에 아까 3억 원이 양도 차익이 났을 적에를 해보면 3억 원이 양도 차익이 났을 적에 10년 보유니까 이렇게 해서 해보면 한 7,600만 원 정도를 내야 되는 거예요. 금년도에 매도하면. 근데 내년도에는 얼마냐? 1억 6천만 원을 내야 돼. 거의 뭐 2배가 넘죠. 예, 그래서 2배 2배 제가 하는 얘기입니다. 이걸 사업용하고 얘기하면 얘기가 안 돼, 아예. 사업용으로 하면 한 3배 정도 돼요. 근데 사업용은 또 뭐가 돼? 사업용으로 하면 요게 아마 한 3천, 지금 현재 한 4천 정도 될까요? 4천 정도 될 겁니다. 4천 얼마 정도 되니까, 아, 4천 조금 넘겠다. 한 5천 정도 되겠다. 5천 정도 되니까 3배 정도 되는데, 5천 정도 되는데 이 주말 체험이니까 그렇지 또 감면을 받으면 없죠. 그래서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120만 원짜리인 그 장기 보유한 경우에 20년 이상 재촌 작용한 거하고 이런 것들을 한번 비교해 본 겁니다. 그래서 20년 이상, 40년 이상 재촌 작용한 거를 해보면 20년 재촌 작용을 했을 때 세금이 4,800만 원이에요. 사업용은 1억 5,700이요. 양도세 감면 받아서 4,800이에요. 1억 5,700인데 8년 전에 배우자한테 이렇게 증여를 했을 경우에는 얼마냐면 사업용은 1억 1천만 원인데 8년 이상 재촌작용은 110만 원밖에 안 돼. 세금이. 내야 될 세금이. 예. 그래서 제가 아까 앞에서 계속 배우자 증여, 배우자 증여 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40년 이상 한 거를 하면 40년 이상은 좀 싸게 샀어요. 그분이. 싸게 산 게 아니라 그때 시세요. 그래서 보면 양도소득세가 1억 6천, 그래서 사업용인 경우에 1억 7,600이 돼요. 세금이. 세금이 1억 6,700이 되는데 8년 이상이니까 실제 낼 세금은 6,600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6,600밖에 안 나오는데 이거를 8년 전에 배우자한테 증여를 했어요. 증여를 했다 그러면 양도소득세가 1억 1,110만 원 나오는 건데 1억을 감면하면 얼마 내면 되냐? 110만 원만 내면 돼. 110만 원만. 왜 내가 중간에 장기 보유할 땐 중간에 배우자한테 증여를 해라. 5억이 넘으면, 양도차익이 5억이 넘으면 배우자한테 증여를 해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걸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똑같은 경우인데 이거는 120만 원에 팔았을 때 이렇게 세금이 나온다는 거고, 현재 그럼 농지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 하는 얘기예요. 현재 하고 있는 거 다시 한번 저거지만.
또 조금 시간이 넘었구나. 예. 다시 이제 시작을 또 하겠습니다. 뭐 차 한 잔씩들 드셨나 모르겠네. <laughs> 예. 이번에는 네, 진흥지역 내 농지 예, 재촌작용 가능하면 재촌작용 하면서 그냥 이 농지에서는 재촌작용이 가장 중요해요. 예, 그래서 웬만하면 재촌작용 하셔라 하는 얘기를 자꾸 드리는 거예요. 웬만하면. 그리고 향후에도 특히나 이렇게 돈 되는 농지 투자하는 거. 농업인용 농지는 이제 우리 오래된 식구들은 다 알아요. 농업인용 농지는 재촌작용에 너무 연연하지 말아라. 조금 싼 데다가 조금 멀더라도 작용만 하면서 농업인을 충족해라 그런 얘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할 때는 수도권에서는 한 5천만 원, 지방에서 한 3천 미만에서도 좀 할 수 있었는데 요게 조금 올라왔어요. 수도권에서도 지금은 한 7천, 8천까지 올라와야 되고 지방으로 가도 한 4, 5천까지 올라와야 되고 요런 정도로 좀 올라왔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거는 돈 되는 농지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향후에 돈 되는 농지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그런 걸 갖고 있고 또 내가 이런 농지를 갖고 있으니까 농사에 대한 관심이 있고 농지에 대한 관심이 있고 농지를 어떻게 관리를 하고 이런 거를 배우는 하나의 아주 내가 그 농지 투자를 하기 위한 기본 조건으로 알아라 하는 얘기를 자꾸 드리거든요. 그런 다음에 돈 되는 농지를 갈 거예요. 그건 또 딴 데서 설명할 거니까 그렇게 해서 가는 거고, 그러다 나니까 농업진흥지역 내 농지 역시 재촌작용하면서 해라 그런 얘기고, 농업진흥지역 내 농지라면 거의 다 농지은행에서 받아줘요, 이거는. 그래서 8년 이상 해서 사업용으로 만들고, 웬만하면 작용해서 농업인 유지하는 건 이건 뭐 무조건이고, 근데 이 농업진흥지역은 사업용으로 다른 걸로 전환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대신에 농지은행에서 다 받아주는 대신에. 그 다음에 이제 주말체험용 농지는 올해 안에 사업용으로 매도해라 하는 얘기는 가급적이면 올해 안에까지는 사업용으로 봐주니까 이때 매도하는 거고, 향후에 농업진흥지역 내에 주말체험용 농지였던 작은 면적들 매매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수요자가. 그래서 올해 안에 웬만하면 매도를 하는 것도 좋다 하는 얘기고, 그 이후에도 재촌작용을 할 수 있으면 해봐라 하는 얘기를 드리고, 바깥에 있는 것은 농지은행 위탁이 대부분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농업진흥지역 바깥에 있는 것은 대부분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렇지만은 농업인용으로 작용은 하라. 이거 역시.
하고, 그 다음에 주말체험용 농지를 농업인용으로 해서 사업용으로 만들어라. 방법은 시설을 설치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추가로 농지를 구입하는 방법이 있다. 아까 1000제곱미터 얘기했지만 1000제곱미터는 세대별로 1000제곱미터를 얘기를 해요. 세대별로 1000제곱미터를 얘기를 하다 나니까 나는 도저히 땅을 더 살 능력이 안 된다 그러면 시설을 설치하는 거고, 조금 여유가 된다 그러면 추가로 농지를 좀 구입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게 안 되면 개발해서 사업용으로 하고, 또 팔 생각도 저것도 없다 그러면 주말체험 영농으로 계속 그냥 활용해서 가셔라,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고, 요거는 뭐 논산의 천안 거주자가 논산 농지를 살라 그랬는데 이렇게 법이 바뀐다 그랬는데 살 수 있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사실대로 얘기하고 사시면 크게 문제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임대하고 있는 농지인데 어떻게 하느냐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작용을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작용이 불가능하다면 농지은행에 8년 이상 위탁해서 사업용으로 하라. 그 다음에 매도하기 전에 이렇게 사업용으로 하는 방법을 좀 찾아봐라. 또 하나 방법은 매도하기 5년 전에 배우자한테 증여를 해라. 많이 남았으면. 세금 때문에 지금 걱정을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개발행위해서 사업용으로 가능하다면 그것도 검토해봐라. 이 중에 어떤 것인지 내가 가장 잘 맞고 잘 할 수 있는 걸로 최대한 하는 것이 이제 하나의 방법이다. 그런 얘기예요. 네. 그 다음에 주말체험영농 농지 소유자예요. 매도하기 2년 전에 사업용으로 개발행위 받아서 하는 것, 예, 그분 같은 경우. 그 다음에 400제곱미터 이상이라면 시설 재배를 해라. 400제곱미터가 넘으면. 400제곱미터가 미만이라면 추가로 농지를 구입해서 1000제곱미터가 넘게 해서 사업용으로 만들어라. 예, 그 다음에 4년 이상 재촌 작용하고, 그러니까 사업용으로 만든다면 4년 이상 재촌 작용하고 매도하거나 8년 이상 재촌 작용하고 매도해서 양도세를 1억 원까지 감면받으면 양도세가 거의 낼 게 없을 테니까 그렇게 해봐라. 예, 이런 것들이 조금 불가하다면 매도하기 5년 전에 배우자 증여를 해라. 이월 과세 때문에 그래요. 5년 전에 하라는 거는. 그래서 5년 전에 배우자 증여를 해봐라. 또 그런 거 저런 거 나는 다 싫다 그러면은 마냥 기다려라. 바뀔 때까지. 예, 다시 바뀔 때까지. 예. 뭐 있는 사람이 버티는 데는 당해낼 재간이 없어요. 없으니까 그거는 갖고 가다가 뭐 애들을 줘도 되고 뭐 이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상속받은 농지는 1만 제곱미터 미만의 농지는 그동안 휴경을 해도 처벌 대상이 아니었으나 이제는 경작하지 않으면 처분 명령 대상이 돼요.
그 사인 간의 임대는 가능합니다. 그렇지만은 이왕 사인 간 임대를 할 거면 농지은행을 통해서 위탁을 해라. 예. 합법적이니까. 예. 그 다음에 중간에 농지은행에 했다 그러면 중간에 그 매도하거나 이렇게 되면 그 임대료에 10%만 위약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얼마 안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이 서로 떳떳하고 편하다, 그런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다음에 매도하기 2년 전에 재촌작용하면 사업용이 되고 양도세도 감면받을 수 있다. 요거는 왜냐하면 부모님이 8년 이상 재촌작용을 한 걸 가지고 나도 양도세를 감면받아요. 2년만 농사지면. 예, 원래 법에서는 1년 이상이에요. 근데 제가 2년 이상이 되면 사업용이 되니까 세율이 달라져. 비사업용이라도 양도세 감면받는 건 받아요. 받는데 비사업용에서 받으면 양도세가 많은 데서 받는 거고, 사업용에서 받으면 양도세가 얼마 없는 데서 받으니까 거의 낼 확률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2년 이상 재촌작용하고 사업용하고 양도세를 아버지 거 8년 이상 지은 걸 합해서 예, 내가 양도세를 감면받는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상속이 좋다 하는 얘기를 자꾸 드리는 거예요. 그다음에 8년 이상 재촌작용을 증여 상속하는 증여나 사업용으로 인정하고, 증여도 상속은 1년 이상 재촌작용의 양도세 감면 혜택이 있는데 2년 이상에서 사업용으로 했고 양도세 감면을 받으라, 그런 얘기예요. 그런 얘기고, 8년 재촌작용 입증 자료를 반드시 확보해라. 증여나 상속을 받을 땐 반드시 그 입증 자료를 해라. 그다음에 요건 위약금에 대한 조항인데, 요 보면 아시지만 위약금이 임대인이 내야 될 게 얼마 안 돼요. 그렇게 많지 않아. 예, 여기는 이건 최대 30만 원이에요. 최대 30만 원. 예, 이건 최대 30만 원이고 잔여 기간에 따라 하기 때문에 얼마 안 되니까 그건 너무 염려하지 말아라. 그다음에 이거는 농지 매매사업, 농지은행에서 매매사업 지원해 주는 건데, 혹시 이제 농촌 쪽에 들어가시게 되면 그런 것들도 염두에 두시라. 아까 제가 농지은행 거 농업경영 이양 직불금이라는 걸 말씀드렸던 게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보셔라. 그다음에 농지법 개선에서 아까 이건 뭐 대부분 말씀드린 거니까 그냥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농지 투자는 이제 농지 소유자는 죽을 때까지 재촌작용하라. 네. 그다음에 사업용으로 전환을 웬만하면 하고 농지은행의 위탁도 고려해라. 장기 보유 전략을 좀 짜시라는 거예요. 그다음에 가능하면 금년하고 내년 이후에 추가 구입해라, 그런 얘기인데, 뭔 얘기냐면 뭐 금년에는 좀 그렇지만은 내년 이후에 아무래도 좋은 물건들이 좀 나올 것 같아요. 이 농지법이 개정되고 이러다 나니까 좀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이러다 나니까 나오는 게 있고, 지금 세법이 바뀌어서 조금 나올 물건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분들이 그걸 느끼질 못해요. 예, 지금 팔으면 뭐 예를 들어 5천만 원 낼 게 내년에 팔으면 1억을 낸다든지 양도세를 또는 그 이상을 낸다든지 하는 것들을 전혀 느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느끼지를 못하기 때문에 사실상 물건이 그렇게 나오지는 않아요. 나오지는 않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것들 보면서 하시자 그런 얘기고, 신규 투자자는 올해 안에 농업인을 만들어라. 예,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아까 우리 앞에서 보셨죠? 제가 이게 여태까지 주구장창 올해 안에 만들어라 그랬어요. 올해 안에 만들어라 그랬는데 농지 취득에 대한 거를 좀 강화하는 것은 언제냐? 농지 취득에 대한 것을 강화하는 것은 내년 5월 18일이에요. 그러면 내년 5월 18일 이전까지는 농지 취득하면 돼. 농지 취득을 하면 돼요. 물론 개정된 법을 약간 적용을 합니다. 지금 담당자들이. 그렇기는 하지만 그래도 강화된 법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년 5월 18일 이전에, 쉽게 내년 4월달 이전에 농지를 취득하면 농업인을 충분히 만들 수 있으니까 약간의 여유가 좀 더 생겼습니다. 과거보다. 저는 그때 당시에 이제 즉시 시행할 걸로 보고 그런 건데, 어쨌든 올해 안에, 아니 내년 1월 1일 날 할 걸로 봤는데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그다음에 이제 나머지 투자자들은 호시탐탐하라는 거예요. 좋은 물건 나올 때까지. 또 좋은 물건이 나올 거고. 그래서 하면서 농지 투자에 대한 공부를 좀 시작을 하셔라. 농지 투자에 대한. 그리고 재촌작용하면서 장기 보유하되 중간에 장기 보유가 되면 배우자 증여를 하시고 이렇게 하면서 공부하고 농지 투자에 임하신다면 웬만하면 다.